물 좋고 공기 좋은 홍천, 자연인 토지. 나만의 계곡물이 흐르는 자연에서 살고 싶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항공 촬영 승인 후 촬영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내 땅 옆으로 흐르는 물소리와 새소리밖에 들리지 않은 나만의 공간 나홀로 토지로 순수 자연만을 만끽하고 힐링하며 살 수 있는 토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강원도 홍천군 홍천읍 상오안리에 위치한 나홀로 토지인 자연인 땅 토지로 지목은 전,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로 총 칠백십구 평을 몽땅 팔천이백칠십만 원에 급매매하는 영상입니다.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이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기가 없는 것이 단점으로 현황 도로만이 있는 곳으로 지적상 도로가 없는 직사각형 형태의 경사가 완만한 토지입니다. 강원도 홍천군 홍천읍 남단에 조용한 자태로 자리 잡고 있는 해발 칠백오십 미터 매화산 북쪽 끝자락에 위치해 있는 내 땅은 수십만 평의 국유림 속에 자리를 잡은 자연인 토지로 사십사 번 지방국도 사 차선 도로변에서 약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매화산 하늘 아래 제일 첫 번째 토지라서 국유림지 제일 위쪽에서 흘러내려오는 계곡물을 제일 먼저 맞이하는 곳입니다. 수백에서 수천 평의 국유림을 접하고 있는 토지라서 나만의 힐링을 할 수 있는 환경이며 주변엔 수십 년 된 잣나무 숲으로 이루어져 있어 피톤치드가 왕성하여 상큼한 공기를 나 혼자만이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말 그대로 힐링 그 자체이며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자연인 땅 토지입니다. 건강을 챙기면서 농촌 체험도 하고 산촌 체험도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내 땅 주변의 국유림지를 활용하면 넓은 면적을 사용할 수 있어 산야초 재배에도 좋은 여건이 됩니다. 토지 면적 칠백여 평에 토지 구입 비용이 팔천여만 원으로 가성비가 좋아 면적 대비 구입 비용이 부담되지 않는 매입 가격입니다. 다만 전기가 없는 것이 흠이나 발전기나 태양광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적은 자본으로 주변의 국유림지를 활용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 빠른 검토 부탁드리며 상담 문의는 영상 상단에 전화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곳 소재지는 강원도 홍천군 홍천읍 상오안리에 위치해 있고 지목은 전, 면적은 칠백십구 평으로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로 나만의 계곡을 가진 토지입니다.
내 땅이 비록 맹지로 보이나 현황 도로가 있어 차량 이동이 가능하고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이 전이라 향후 투자 가치가 높은 곳으로 매매가는 팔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지주님의 여의치 않은 사정으로 급하게 매매하려 합니다. 특히 국유림지 속에 있는 나홀로 토지로 계곡물을 제일 먼저 맞이하는 곳으로 국도변에서 이백여 미터나 떨어진 곳으로 소음 하나 없는 조용한 토지입니다. 나만이 쉴 수 있는 공간, 건강을 생각하며 자연인 생활을 하실 분을 모십니다. 이곳으로 오시는 길은 남양주 화도 아이씨에서 오십여 분이 소요되는 곳으로 서울 수도권에서 접근이 용이하고 중앙고속도로 홍천 아이씨에서는 칠 분여 거리로 이곳 홍천은 인도 일 호로 유명하여 도시에서 벗어나 조용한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홍천 읍사무소가 있는 읍내까지는 십오 분이 소요되는 곳으로 읍내에는 홍천군청을 비롯한 각급 학교와 재래시장인 중앙시장, 종합의료기관인 홍천 아산병원, 시외버스터미널 등 각종 생활편의시설들이 다양하게 있어 생활에 불편함은 없습니다. 이처럼 홍천 시내에서 접근이 양호하고 사 차선 국도변에서도 약 이백 미터 거리로 가까운 거리에 있는 내 땅은 나만이 쓸 수 있는 계곡물이 일 년 내내 마르지 않고 흐르고 있답니다. 특히 주변에는 크고 작은 산들로 둘러싸여 있어 산행하기에도 좋고 약초도 캐면서 피톤치드가 많아 힐링하며 지낼 수 있는 세상에서 하나뿐인 자연인 땅입니다. 유익한 정보들이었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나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